슈퍼북 역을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때 제 마음속에 그 다짐을 한 게 있는데요. 슈퍼북을 만나서 제 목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을 만나는데 음, 제 목소리가 조그만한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. 슈퍼북이. 그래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힘들어하고 길을 찾고 방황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길이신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다. 내가 부족하지만 작은 일이라도 했으면 좋겠다. 이게 제 맨 처음에 마음이었어요. 오늘 또 끝내고 놓고 보니까 부족하지만 그래도 좀 확신하는 게 엄마 아빠의 삶을 통해서 아이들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우리 아이들이 배우고 깨닫고 길을 찾아가고 있거든요. 슈퍼북 같은 이런 애니메이션이 어, 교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밝히고 맑히는 그런 작품이 될 거라고 믿어요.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어도 아이들이어도 작품을 보면 은연중에 나는 누구지? 나는 왜 여기서 살고 있지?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어? 내가 가는 길은 무슨 길이지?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그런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런데 그런 대답을 분명하게 바르게 또 어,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전 슈퍼북이 그런 일을 해낼 거라고 믿고요. 예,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아이들이 슈퍼북을 통, 통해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지낸 세월에 대해서 참 내가 왜 이렇게 늦게 하나님을 만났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참 많아요. 여러분들은 저처럼 살면 안 되겠죠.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게 믿음의 엄마 아빠 품에서 자란 아이로 살고 싶은 마음이에요. 어린 시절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이런 환경, 분위기에서 자라는 아이들 되게 부러웠어요. 여러분들은 슈퍼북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.
그런 시간이 빨리 오면 올수록 얼마나 행복할까요? 얼마나 감사할까요? 주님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세요. 그 넓으신 품으로 여러분을 안아주실 것입니다. 삶이 달라지니까요. 생각이 달라지니까, 마음이 달라지니까 행복은 거기 있어요. 여러분, 꼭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할게요.